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욥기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에 줄지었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이십 장에 나오는 욥의 친구 소발에 대한 욥의 대답의 말씀이 나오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욥의 친구들은 인과응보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악인들은 반드시 징벌을 받게 되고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욥의 친구들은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 욥은 그런 친구들의 생각에 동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이 생각하기에는 자신은 그렇게 자신의 자식들이 죽게 되고 재산을 잃게 되는 그렇게 큰 벌을 받을 만큼 자신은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이 아닌 것 같은데 부당하게 자신은 하나님의 징벌을 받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욥의 생각은 욥의 친구들처럼 반드시 인과응보적인 원리가 이 세상에 적용되는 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인과응보적인 사고방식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 욥의 영적인 싸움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지금 욥은 욥의 친구들의 말을 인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욥의 친구들은 귀인들이 어디 있고 악인들의 장막이 다 망하지 않았느냐. 결국 이렇게 부유하면서도 악한 사람은 다 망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인과응보의 원리가 정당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 욥의 친구들의 말을 인용하면서 욥이 너희들이 그렇게 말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라고 욥이 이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어, 친구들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한번 물어봐라 하는 것이죠. 어, 이 길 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은 이렇게 먼 지역으로 여행을 다니기 때문에 견문이 넓어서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인데요. 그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보지 않았느냐? 어, 그 사람들의 말은 어, 악인들도 어, 재난의 날에 남겨둔 바 된다라는 것이죠. 진노의 날에도 어, 건짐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재난의 날을 위하여, 진노의 날을 향하여 라는 것은 재난의 날에 혹은 진노의 날에 라는 말인 것입니다. 어, 재난과 어, 진노의 날에 건짐 바 된다. 즉 악인들도 하나님의 징벌을 받지 않고 오히려 어, 건져진다. 그런 상황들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욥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준다라는 말은 법정에서 악인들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고소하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누가 악인들의 그 얼굴 앞에서 그 죄를 이제 지적하고 고소하면서 그 악인의 악행을 보응하겠는가? 악인들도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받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욥은 굉장히 지금 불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도 벌을 받지 않고 잘 된다라는 것이죠.
이후의 내용을 보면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들이 그 무덤을 지킨다. 악인들도 편안하게 죽음을 맞이한다. 이런 얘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욥은 친구들이 말하고 있는 인과응보의 사고방식이 틀렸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욥의 친구들의 말이 욥에게는 진짜 위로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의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의 논리가 잘못됐다, 거짓이다, 이렇게 욥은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욥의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참 욥이 치열하게 이 영적인 몸부림을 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한편으로는 욥의 친구들의 말도 여러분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분명히 성경에는 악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의인들은 복을 받는 것이 성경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욥의 말도 또한 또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반드시 악인들이 복을 받고 또 의인들이 축복을 받는 이런 인과응보적인 원리가 반드시 또 관철되는 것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어떤 경우에는 의로운 사람들도 고난을 받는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것이죠. 욥의 친구들의 말도 틀린 말은 아니고 욥의 말도 틀린 말은 아닌 것이죠. 그런 우리가 어떻게 이 욥기의 내용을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현실적인 상황을 욥기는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지만 반드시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해서 복을 많이 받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어떤 경우에는 예수님을 잘 믿어도 여전히 고난은 계속되고 힘든 일은 계속된다 이것입니다. 그런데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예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이 복을 많이 주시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세상의 이 원리와 법칙들은 단순하지 않다라는 것을 욥기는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 욥은 그러한 이 세상의 축복의 원리 앞에서 인과응보의 그러한 상황 가운데 치열하게 욥은 갈등하고 고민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욥과 비슷한 상황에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오늘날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되고 복을 누리든지 아니면 때로는 원치 않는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나아가는 이런 신앙이 정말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의 조건들이 여러분들의 상황 가운데 있으십니까? 무슨 일로 여러분들은 주님 앞에 눈물과 기도로 나아가고 있는 그런 삶의 조건들이 무슨 조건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사도 베드로의 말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 하면서 당하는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 앞에서 여러분, 우리는 결코 그 고난 앞에 낙심하거나 어, 패배하는 어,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고 어, 믿음으로 그 고난을 잘 이겨나가는 어, 그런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삶의 고난의 문제는요, 단순하게 그 원인을 판단할 수 없는, 어, 고난의 원인을 어, 쉽게 우리가 결정할 수 없는 복잡한 삶의 현실이 있는 것이죠. 고난에 대해서 쉽게 판단하는 순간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굳게 믿고 어, 고난과 시험 앞에서 그것을 이상한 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어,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신앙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과거를 판단하는 어, 그러한 사고방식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는 것이 성도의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를 어, 부정적으로 판단하는 신앙에서 벗어나서 어, 앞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어, 그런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을 향한 어, 성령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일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여러분들의 삶을 향하신, 여러분들의 인생의 미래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만날 때 믿음으로 고난을 잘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인과응보적인 생각으로 인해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셔서 다시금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다양한 육신적인 혹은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성도들을 도우시는 성령님의 은혜로 담대하게 고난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지는 않으시지만 늘 성도의 옆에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의 손길을 깊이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영혼 깊은 곳에 있는 눈물의 기도를 들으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찬송과 기쁨이 가득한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